자, 고쟁이 오백십구 번입니다. 자, 지금 삼 차 방정식인데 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은 오직 한 개라고 했어. 모든 정수 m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먼저 확인할 거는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그거부터 찾아내야 되는데 삼 차 항계수, 이 차 항계수, 일 차 항이고 상수항이에요. 우선 m이 있으니까 m을 없애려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마이 마육 십이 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사에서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이 한 개 있다고 했는데 여기 한 개 있으면 마이너스 이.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다 일보다 큰 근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육 엑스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이가 있다. 요거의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인데 여기에 두 근이, 그것도 서로 다른 두 근이 일보다 크다 해서 이거는 근의 위치입니다. 근의 위치. 근의 위치의 풀이 방법. 근의 위치의 풀이 방법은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입니다. 자, 그래서 함수값부터 하기 위해서 우선 그림을 좀 그려보면, 자, 근이 두 개라 있은 게 이렇게 있을 것이고 두 근 다 일보다 크다게 쓴 게 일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일을 대입한 값. 자, 일을 대입한 값이 양수. 그래서 자, 요거를 만약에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일 값이 양수가 됩니다. 그 다음 판별식 d는 당연히 영보다 크다가 되겠지. 대칭축 공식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데 요거는 일보다 크답니다. 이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겠습니다. 우선 일부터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자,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m 빼기 이가 될 것이고 양수. 그럼 m은 칠보다 크다가 된다. 판별식 d를 쓰면 짝수 판별 써도 되겠습니다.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렇게 해서 영보다 크다. 십일 마이너스 m은 영보다 크다니까 m은 십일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축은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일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거는 그냥 삼이지 일보다 크다. 자, 그러면 m이 나와 있는 건 이 앞에 두 개니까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수직선에 표현해보면 자, 칠보다 크다고 십일보다 작다니까 정답은 칠과 십일 사이에 있는 정수가 팔, 구, 십에서 정답은 이십칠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